여러분들은 다른 나라에서 줄을 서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전 세계에는 모범적으로 줄을 서는 나라도 있는 반면 새치기가 난무하는 무법지대 같은 나라도 있는데요. 이 때문인지 나라마다 줄서기 문화도 정말 제각각입니다. 중국 같은 경우 새치기를 하더라도 항의를 하는 사람이 별로 없다고 하는데요. 그 이유는 그곳에서는 새치기를 하는 사람이 너무 많아 당연하게 여겨지고 항의를 하더라도 무시당해버리니 입만 아프게 되기 때문이죠. 미국이나 유럽 선진국은 어떨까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곳의 사람들은 개인주의 성향이 강해서 자신의 권리가 침해되는 것을 극도로 싫어하곤 하죠. 따라서 새치기를 당하는 즉시 항의를 하며 중국처럼 노골적으로 새치기를 하는 사람은 드뭅니다. 그렇다면 한국은 어떨까요? 여러분들은 누군가에게 새치기를 당하면 어떤 반응을 보이시나요? 물론 우리나라 사람들 또한 즉시 항의를 하곤 하죠. 하지만 서양 국가들과 우리나라의 다른 점은 한국인들은 상대방의 사정을 봐가면서 항의를 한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처음 보는 사람이더라도 몸이 불편한 노약자나 정말 급해 보이는 사람들이 양해를 구하는 경우 우리는 조금 늦어지더라도 기꺼이 차례를 양보하곤 하며 한국의 문화를 잘 모르는 외국인이 실수로 새치기를 해도 우리는 잘 몰라서 그랬나 보다, 그럴 수 있지 라고 생각하며 약간의 피해를 감수하곤 하죠. 이렇게 나 자신이 피해를 보더라도 상황에 따라 그냥 감수하는 관용적인 문화는 전 세계적으로도 굉장히 드물다고 하는데요. 이와 관련하여 한 외국인은 한국에서 굉장한 실수를 했다며 글로벌 커뮤니티에 글을 작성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외국인은 자신의 실수에 대한 한국인들의 반응에 굉장한 충격을 받았다고 하는데요. 그렇다면 도대체 어떤 내용의 글인지 자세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살면서 가장 민망했던 적이 언제야? 나는 최근에 한국에서 엄청나게 민망한 일을 겪고 아직까지 부끄러운 감정을 갖고 있으면서도 한국인들이 보여준 아름다운 배려심이 정말 아직까지 믿기지가 않는다. 나는 한국의 교환학생으론 영국인이고 유럽 전역을 돌아다녀본 나로서 이건 정말 한국에서만 볼 수 있는 풍경이라고 확신할 수 있거든. 우선 나는 영국에서 함께 교환학생으론 친구와 에버랜드라는 한국에서 가장 큰 놀이공원에 간 적이 있는데 이곳에서 사람들은 줄을 희한하게 서더라고. 줄을 선 무리의 뒤가 텅 비어있고 한참 뒤에 또 다른 줄이 있어서 우리는 뒷줄의 사람들은 다른 놀이기구를 기다리는 거라고 생각해 그냥 앞줄에 맨 뒤에 줄을 섰지.
그렇게 계속 그런 식으로 줄을 서며 우리는 에버랜드가 폐장할 때까지 재미있게 놀았고 에버랜드 놀이기구의 줄은 길기로 악명 높다고 들었는데 우리는 나름 여유롭게 놀이기구를 탑승했기 때문에 그저 한국인들의 참을성이 조금은 부족하다고 생각하게 되었지. 그리고 며칠 후 나는 같은 학교에 한국인 친구를 사귀게 되었고 이 친구와 함께 식사를 하러 교내의 학생식당을 가게 되었어. 그리고 한국인들의 희한한 줄서기는 이곳에서도 볼 수 있었지. 마치 줄이 토막나 있는 것처럼 줄을 띄엄띄엄 서 있던 건데 이번에도 나는 맨 앞 무리에 가장 뒤로 가서 줄을 섰지. 그러자 내 한국인 친구는 기겁을 하더니 영국은 신사의 나라지 숙녀의 나라는 아닌가 보네. 줄을 제대로 서야지. 새치기를 하면 어떡해. 라고 말하며 장난을 치며 상황을 재미있게 넘어가려고 하더라. 아마 내가 뒷줄을 보지 못했다고 생각한 모양인데 그때의 나는 정말로 이런 형태의 줄을 처음 봤기 때문에 그게 무슨 말이냐고 물었고 내 친구는 만약 이렇게 길목마다 틈을 두지 않고 일렬로 줄을 서버리면 다른 사람들이 못 지나가니까 이렇게 띄엄띄엄 줄을 선 거야. 줄이 너무 길어질 경우에도 우리는 줄 사이에 약간의 공간을 만들어 다른 사람들의 통행에 방해가 되지 않도록 하지. 즉, 여기서 제일 늦게 온 우리가 기다려야 할 자리는 가장 뒤쪽 줄인 거야. 라고 말했다. 친구의 이 말에 나는 굉장히 부끄러워질 수밖에 없었는데 그렇다면 에버랜드에서 나는 전부 새치기로 줄을 선 것이었으며 솔직히 에버랜드 갔던 날의 다음 날에도 이 학생 식당에서 똑같은 형태로 본의 아닌 새치기를 한 적이 있는데 이곳 학교 학생들과 에버랜드에 방문했던 시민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했을지 미안하면서도 굉장히 부끄러운 감정이 들 수밖에 없었어. 그리고 왜 한국인들은 새치기한 나의 모습을 보고도 아무도 제지하지 않았는지 의문이 가기도 했지. 따라서 나는 몇 분간 고개를 들지 못하다가 이내 친구에게 나의 경험을 말해주었고 내 친구는 너는 딱 봐도 우리나라 사람이 아니니까 잘 몰라서 그랬을 거라고 이해해준 거지. 고의로 한 행동이 아닐 경우 우리는 남의 실수 때문에 약간의 피해를 보더라도 기꺼이 감안해 주거든 라고 말했다. 아는 만큼 보인다는 말이 있듯이 나는 그 이후 한국인들만의 독특한 줄 서는 모습을 정말 곳곳에서 보게 되었는데 인기 식당이나 버스 정류장 등 사람이 붐비는 곳에서 한국인들은 필연적으로 이런 식으로 줄을 서 있더라고. 부끄럽지만 내가 사는 영국이나 다른 유럽 국가들에서도 이런 형태의 줄서기는 거의 볼 수 없는데 이런 식으로 줄을 서면 무조건 새치기 하는 사람이 발생하니까 어떻게든 앞에 있는 사람과 딱 붙어 있거든. 그리고 통행로를 확보한다고 앞으로 가지 않고 대기한다면 내 뒤에 있는 사람이 왜 안 가냐며 항의를 할 거야.
그리고 내 생각에 이런 한국식 매너는 우리도 반드시 배워야 할 것 같은데, 우리는 한국인들처럼 모든 사람들이 의식적으로 남을 배려하며 줄을 서지는 않기 때문이야. 그저 일부 줄을 통제하는 사람이나 배려심 깊은 소수의 사람만 이런 형태로 줄을 서겠지. 사실 이런 한국인들의 행동을 배운다면 우리의 많은 문제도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혼잡한 출퇴근 시간대의 버스에 서로 타려고 뒤엉켜서 병목 현상을 발생시킨다던가 새치기하는 사람들을 막으려고 어떻게든 앞사람에 붙으려고 해서 통행에 방해를 준다거나 모두가 서로 달라붙어 있어서 쉽게 소매치기를 당한다던가 하는 일들을 효과적으로 해결할 수 있지 않을까? 흔히들 한국인들은 성격이 급하다고 알고 있던데 이런 그들만의 문화를 본다면 한국인들은 그 누구보다 여유로우며 시민의식이 굉장히 뛰어나다는 것을 알 수 있다. 무의식적으로도 남을 위하는 이들의 배려심 깊은 문화와 자신이 조금 늦어지더라도 남의 실수를 관대하게 용서해주는 따뜻한 마음가짐은 나에게는 절대로 잊지 못할 소중한 기억으로 남았거든. 나와 비슷한 경험을 한 사람들이라면 한국인들은 선진국의 일원으로서 가져야 할 필수적인 덕목을 완벽하게 갖춘 아름다운 사람들이라는 사실에 동의할 것이고, 이들의 이타적인 마음씨는 삭막한 오늘날의 세계에 오아시스가 되어 많은 기적을 보여주고 있다. 이 외국인의 글은 여기까지입니다. 물론 자신의 권리를 행사하는 것도 좋지만 실수로 권리를 침해한 사람에게 관용을 베푸는 것도 굉장히 아름다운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이런 우리나라의 융통성 있는 문화야말로 외국인들이 한국을 사랑하는 이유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렇다면 이 글에 대한 외국인들의 반응은 어떤지 댓글을 통해 해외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 같은 유럽인으로서 저는 새치기를 함으로써 제 권리를 침해하는 자를 볼 경우 외국인이라도 잘못을 바로잡으려고 했을 것 같네요. 한국인들의 모습은 분명 아름답지만 그렇다고 해도 남을 위해 제 시간을 낭비하고 싶지는 않아요. 이해합니다. 어떤 문화가 더 낫다고 말하긴 어렵겠죠. 그러나 저는 미국에 여행 갔을 때 비슷한 실수를 해서 많은 사람들 앞에서 면박을 당한 경험이 있고 그때의 상처는 아직까지 치유되지 않았습니다. 한국인들은 성격이 급한 게 맞아. 이들이 그런 식으로 줄을 서는 이유도 결과적으로는 한국식 줄서기가 마구잡이로 줄 서는 것보다 훨씬 빠르기 때문이지. 통행로를 막아 혼잡해지면 그만큼 지체될 수밖에 없으니까 말이야. 동의한다. 속도와 효율에 관한 부분에서 한국인들이 하는 방법은 절대로 의심해선 안 된다. 이들은 어떻게든 최적의 방법을 찾아내기 때문이야. 요즘에는 많은 사람들이 한국에 관심이 있고 잘 알고 있던데 한국인들의 이런 아름다운 관용의 문화를 악용하는 외국인이 생기지 않을까 걱정이네요.
한국인들은 실수를 하는 사람들이 진짜 모르고 실수한 건지 모르는 척 하는 건지 귀신같이 파악한다. 한국 유튜브에 얼굴이 박제되고 싶지 않으면 절대로 양심을 속이지 않길 바래. 나는 한국과 극단적으로 다른 문화를 가진 국가를 알고 있어. 바로 중국인데 내가 이곳에서 줄을 설 때 새치기가 너무 많았는지 누군가가 절대로 끼어들지 못하게 뒷사람이 앞사람을 안고 있더라. 서로 모르는 사이인데도 말이야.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세모튜브였습니다.